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제형입니다. 예, 드디어 교통사고 핵심 사례라는 제 책이 나왔네요. 이 책의 구성이 오늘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400페이지나 되고 상당히 두껍네요. 우선 이 책의 내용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교통사고 개괄, 즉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모습을 한번 쭉 머릿속으로 한번 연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빵, 예, 차 대 차 또는 차 대 사람 사고가 났다고 가정을 해보죠. 차끼리 충돌하는 사고가 나서 사람이 다쳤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 당연히 사람을 구호하는 의무가 가장 중요하죠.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은 일단 사람부터 구하고 봐야 됩니다. 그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도로교통법 54조에 나와 있는데 이를 어길 경우에는 같은 법에 의해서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구호하는 조치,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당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법에 구호하라고 돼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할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법에 의무조항을 하나 두고 있는데 경찰관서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경찰이 지나갈 경우에는 그 경찰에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인근 경찰서에 신고하게 되어 있는데 112에 전화하시면 되죠. 즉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에 핵심사항, 가장 중요한 핵심사항은 112에 전화를 해야 됩니다. 본인이 당황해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그러시지 말고 112에 우선 전화하는 게 가장 급선무고, 환자가 심하게 다쳤거나 이럴 경우에 119에 또 전화하시면 되죠. 이 중에서 경찰관서의 신고 의무는 사람이 다쳤을 경우에는 필히 해야 할 의무입니다. 신고할 때는 당연히 사고가 일어난 장소, 그 다음에 사상자의 수나 그 정도, 그 다음에 재물, 차량 등 물건이 손상된 정도, 그 밖의 조치사항 등에 관한 것을 알려야 되겠죠. 이렇게 교통사고가 나서 수습이 됐다. 그 다음에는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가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처벌이 될까 안 될까 상당히 궁금하겠죠. 두렵겠죠. 많이. 발생하는 문제는 형사 문제, 즉 처벌, 형사처벌의 문제가 있습니다. 가해자에 대한. 그 다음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교통사고로 인해서 일도 못하고 몸도 망가지고 정신적으로 충격도 받고 당연히 보상 문제가 핵심이겠죠. 보상 문제는 자동차 종합보험과 소송으로 갈 경우의 문제, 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자동차 종합보험에서 종합보험은 가해 차량의 종합보험, 내가 든 종합보험, 어느 걸로 해결할 것인가? 만약에 상대방이 잘못했다면 당연히 상대방이 든 자동차 종합보험의 대인배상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이 보험을 안 들었을 경우나 책임보험도 안 들었을 경우에, 그때는 내 자동차 보험에 보상수단이 있는가를 찾아봐야 합니다. 대표적인 내 자동차 보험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수단, 자기 신체 사고, 자손이라 그러죠, 일명. 그 다음에 자동차 상해, 자상이라 그러죠, 일명. 그리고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상해, 줄여서 무보험자 상해, 자기 차량 손해 등이 있습니다. 그 보상의 문제, 보상. 이런 수단을 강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보상 수단이 없다. 내 자동차 보험이나 상대방 자동차 보험으로라도 보상 수단이 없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수단은 소송. 소송으로 갈 경우에는 가해자에게 그 손해를 배상해 줄 능력이 있는가, 변제 자력이라고 하죠. 이것에 대한 확보가 가장 중요하겠죠. 소송으로 갈 경우에. 근데 소송으로 갈 경우에 변제 자력도 없다, 가해자가. 그럴 때 또 다른 보상수단이 있는가? 내 개인보험, 피해자 입장에선 개인보험에서 어떤 상해보험, 일반 상해보험이나 교통상해보험 등에서 받을 수 있는 보상수단이 있을까? 또 가해자 입장에서는 형사합의 지원금이라든지 벌금이라든지 변호사 비용이 나가는데 운전자 보험에서는 과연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즉 머릿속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다시 한번 요약해보면 가장 중요한 거 환자 구호조치 의무. 환자 구호조치 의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이 다치지도 않았을 경우에 아주 경미한 차에 스크래치 정도나 나는 사고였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경찰관서에 신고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반드시 경찰관서에 신고하게 돼 있다. 교통사고를 사람이 죽거나 다치는 사고가 일어나면. 그리고 교통사고가 현장을 수습한 뒤에 발생하는 문제는 가해에 대한 형사처벌의 문제, 가장 핵심적인 문제로 형사처벌의 문제. 그 다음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과연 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가, 즉 보상의 문제가 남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책은 순서를, 흐름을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점, 가해자에 대한 형사처벌의 문제, 그 다음에 피해자가 받을 수 있는 보상수단의 문제, 보상수단의 문제로는 크게 소송상 수단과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문제, 만약에 이도 저도 안 된다 그럴 때는 개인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가의 문제, 이런 흐름에 따라서 이 책을 기술하였습니다. 예, 드디어 교통사고 핵심사례 50선이 나왔는데, 오늘은 본 강의 하기에 앞서서 한번 책에 대한 개괄, 그 다음에 사고에 대한 개괄 머릿속으로 잘 그리고 한번 이 강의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 지금부터 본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